심리 상담사가 어떤 청년을 상담하게 되었습니다. 그 청년은 오랫동안 마약 중독자였고요. 어, 아무리 치료를 해도 효력이 없었습니다. 상담사도 여러 가지 심리 치료 방법을 제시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치료해도 안 되자 상담사는요, 엉뚱한 질문을 던져보았대요. 당신은 당신의 부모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청년은 황당한 질문에 놀란 표정을 짓더니 이내 고개를 숙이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상담사는 청년이 안고 있는 문제의 정곡을 찌른 거죠. 청년은 결국 부모와 화해하고 마약 중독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이 있지요. 그 문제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가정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족은요, 모두 사랑의 대상인 만큼 아픔도 함께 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이런 말을 했거나 들어보신 적 없으신가요? 너 때문에 내가 죽겠다 죽겠어. 응? 당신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 부모님 때문에 너무 짜증나거든요. 누구나 무심코 말했거나 들어봤을 만한, 그리고 생각했을 법한 말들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말은요, 변화를 기대하는 말로, 상대방이 변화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던지는 투정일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요, 아픔을 극복하고 상처를 치료하는 곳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부대끼는 과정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에너지를 채우게 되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족의 사랑만이 인생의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최고의 에너지가 됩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에덴 동산을 지키시고 다스리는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셨어요. 또한 당신을 닮은 위대한 지도자로 성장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기를 원하셨어요. 이를 위해서 남자의 몸에서 가장 귀한 재료를 써서 여자라는 걸작품을 돕는 배필로 만드시고 가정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더 잘 감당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가진 거룩한 공동체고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살아계심과 선하심과 축복이 현실화되는, 음? 현실화되는 아름답고 복되며 고귀한 통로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가정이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죠. 이혼, 가정폭력, 아동학대, 자살 등으로 얼룩지고 있고요. 가정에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역할이 상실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가정에서 받아야 할 사랑과 관심에서 멀어져 가고 있고요. 부부는 부부대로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가정이 총체적 위기를 맞고 있었고요. 가정을 치유하고 회복하기 위한 노력은 좀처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정이 우리 가정을 치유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하나님은 가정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즐겁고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무엇보다도 가정 안에서, 가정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도 기쁘고 즐겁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고 또 잘 살아가지만 가정에서부터 그 즐거움을 시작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 본문 말씀 삼 절을 우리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이 말씀에서 의인은 기뻐하고 즐겁게 뛰어놀아라. 어, 기쁘고 즐겁게 뛰어놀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의인은 누굽니까? 의인. 의인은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예수님을 믿어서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 믿어 의인이 되었으면 기쁘게 살라고 즐겁게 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있죠. 찬양도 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은 스스로 기뻐하시기, 당신 스스로 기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쁘게 하시고 복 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신 것이었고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도 기뻐하신 거예요. 마치 자식들에게 자식들에게 선물을 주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같은 마음으로 기뻐하시는 부모님 같지 않으십니까? 이 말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속에 보여지는 그 하나님이 어? 자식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기뻐하는 그 부모님 같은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살아가게 하시려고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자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기쁘고 즐거움이 넘쳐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근심하고 걱정하며 무언가에 억눌리거나 우울하게 인생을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 본문 말씀 오 절을 함께 받드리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고아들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분입니다. 예나 오늘이나 아버지가 없다는 것은요, 완전히 내버려진 상황에 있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도 쉰 하나, 제가 스물한 살에 돌아가셨잖아요. 저희 막내 여동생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육 학년 때인가. 저는 그래도 스물한 살 조금 철이 들어서 그렇다 치지만 막내 여동생에게 있어서 그때 당시 충격이었겠죠.
아버지가 또 여동생 얼마나 사랑했게요. 맨날 데리고 돌아다니죠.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아빠의 자랑이었죠. 그런 아버지가 한순간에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내버려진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 고아들은요, 고아들은 무언가에 항상 억눌리거나 우울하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돌보시는 분이에요. 고아에게 부모가 생기면, 어? 고아이더라도 고아로, 고아로, 고아로 이렇게 살아가더라도 오늘 당장 부모가 생기면 더 이상 고아가 아니듯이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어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또한 하나님은 남편의 사랑을 잃어버린 과부를 돌아보며 사랑을 베푸심으로 가정의 기쁨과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고대 사회의 재판 법정에서요, 과부의 증언은 힘이 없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과부가 아무리 정당하고 당당해도요, 그 재판 법정에서 아무리 증언을 해도요, 힘이 없어요. 아니요, 불가능했어요. 법정에 선다는 것 자체도. 다시 말해서 고대 사회에서 남편의 죽음은 버려짐 그 자체였습니다. 과부들은 사회 경제적 관계에서 심지어 종교 생활에서도 열악한 상태에 처했죠. 그래서 법정 재판을 한다는 것은 온통 불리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의 법정 진술과 증언권이 인정되지 않는 상태에서 자신을 변호해 줄 남편, 자신을 변호해 줄 남편이 없으면 모든 억울함을 덮어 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들의 가장 유력한 증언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과부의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은 과부의 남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무언가에 억눌려서 우울한 인생을 살아가지 않기를 원하세요. 우울한 인생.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잖아요. 날마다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도 하잖아요. 못된 신앙이잖아요. 삼 대 사 대 신앙을 가졌잖아요. 그런데도요, 저 세상 나가면요, 왜 내 표정이 일그러질까요? 왜 내 표정이 미소가 사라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어떤 것이라도 억눌려서 우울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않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친히 당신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남편이 되어주시고 재판장이 되어주심으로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고독한 자를 가족과 함께 거하게 하시고 갇힌 자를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자, 본문 말씀 육 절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고독한 자들이 가정으로 돌아오는 것을 원하세요. 그러니까 고독하면 가정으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가정을 꾸리라 말씀하세요. 고독하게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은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담 홀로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지, 보기 좋지 않다고 하셨죠. 그래서 여인을 만드시고 아담의 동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반려자를 세워주심으로 가정의 기쁨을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요즘에 혼밥, 혼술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일부 사회 심리학자들은요, 이런 문화가 일종의 사회적 성숙의 과정이라고 주장하고 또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독립적이고 주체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것과 혼자 밥을 먹고 술을 마시는 환경을 예찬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고독, 이 고독은 언제 경험하면 좋을 것 같을까요? 음? 고독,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경험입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설 때, 그때 내가 진정으로 고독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죠, 자신. 하나님, 당신 앞에 내가 서 있습니다. 이 서 있는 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 하나님 당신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십니까? 내가 당신을 믿어도 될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홀로 설 때 진정한 고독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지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시간 말고 그저 홀로 있는 것에 매몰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정을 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족 안에서 고독을 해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혹시 결혼하지 않으신 분 중에 마흔이 넘고 쉬운이 넘으신 분이 있다고 해도 늘 결혼에 대해서 마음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우리 교회도 그런 분이 있는데 오늘 안 오셨어요. 아우, 진짜 딱 들으셔야 되는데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도 아직까지 결혼 않고 혼자 사는 친구 있어요. 그 정도 되면 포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포기하면 안 돼요. 마음을 열어놓고 계속해서 결혼에 대해서 마음을 열어놓고 생각하고 꼭 나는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 가정을 만드는 기쁨을 놓치서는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살도록 지으셨어요. 최근에 비혼 출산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일, 일본인 방송 누구예요? 이게? 기억이 안 나요. 사유리. 여러분은 그 사유리 씨의 출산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목회적 관점에서, 성직자의 관점에서, 기독교 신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전문가들은요, 저뿐만이 아니라 전문가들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어요. 기독교인이 아니라 전문가들도 심각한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비혼 출산 과정에서 사람들은 선택할 수 있다면 좀 더 양질의 유전자를 선택하려고 할 겁니다. 사유리 씨도 그랬대요. 그래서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지능도 좋고, 그죠? 또 꽤 괜찮은 유전자, 잘생긴 유전자, 그런 선호한다, 그런 유전자를 선호하다 보면 결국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물질화가 되는 거죠. 물질화. 그리고 백화점에 전시된 상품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비혼 출산으로 태어난 아기가 또 어느 정도 성장한 후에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부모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 아이가 겪어야 할 고통은 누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어? 지금은 그 아이가 아이를 키우는 재미 때문에 어? 그렇게 사회적, 사회적 관심을 받고 그렇게 키우지만 그 아이가 자라서 나의 아빠는 누굴까? 나는 어떻게 태어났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돼서 그 아이가 겪어야 할 고통은 누가 어떻게 책임지냐 이 말이에요. 고스란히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감당해야 할 몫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여성가족부는요, 제사 차 건강가정 기본 계획을 발표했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해당되는 거예요. 대통령 주재 국무위원회 회의에서 확정됐죠. 이 기본 계획에 의하면 다양한 가족을 인정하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가정은 혼인이나 혈연 혹은 입양에 따라 구성되는 것으로 여겨져 왔는데, 이제는 그 개념을 넓혀서 비혼 동거 커플, 뭐 게이나 레즈비언 그들도 입양하잖아요. 비혼 동거 커플이나 위탁 가족도 가족으로 인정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발표한 이 계획서의 제목이 뭐예요? 제목이 건강가정 기본계획이에요. 건강가정 기본계획이라고 하는데 건강한 가정을 세워가는 일에 국가와 사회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무엇이 진정으로 건강한 가정일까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가정은 무엇일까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생명입니다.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의 생명을 이 땅에 보냈을 때 먼저 남자와 여자를, 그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이 또 결합해 가지고 부부가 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셨어요. 그렇게 이루어진 가정에서 하나님은 부모를 통해서 당신의 생명들을 이 땅에 보내십니다. 그래서 부모들에게 있어서 자녀는 축복인 동시에 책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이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양육해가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그 자녀를 떠나 보내야 되는 거예요. 가정은 이 땅에 보냄을 받은 한 생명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격체로 성장할수록 있도록 양육하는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은 가정 안에서 부모의 사랑과 헌신을 통하여 성장하게 하시고 그 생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인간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망가뜨려 가지고 우리가 지금 지금 현실 속에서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버팀목이 되고 또 안식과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가정이야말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회복되어야 돼요. 무엇보다 우리의 가정에 믿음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믿음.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어려운 가운데도 부모 손잡고 예배당에 출석한 청소년들이 그래도 신앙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산다. 그래도 우리의 가정이요, 좋은 인생을 위한 베이스 캠프가 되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실천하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라는 그릇 또 가정이라는 그릇 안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거예요. 그 안에서는요, 무슨 일이 벌어져도 곧 치유되고 회복됩니다. 세상 밖에서 어려움을 당해도 행복한 가정 안에 있으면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왜요? 마음이 평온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그릇 안에서 벗어나면 제 아무리 아름답다 해도 곧 어그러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이라이트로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조화로움 그리고 하나님과 가정 안에 있는 사람을 보시고 이렇게 기뻐하셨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즐겁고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무엇보다 가정에서부터 그 즐거움을 시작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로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서 연약한 우리의 가정을 돌봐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독하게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독한 자들은 가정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정을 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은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모든 축복의 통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눈물로 걷는 인생의 길목에서 가장 오래 가장 멀리까지 배웅해 주는 사람은 바로 우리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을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그 축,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우리의 삶의 존재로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